안녕하세요. 월드오토 송성용 주임입니다. 저희가 현재 보유 중인 재고에 한해서 할인 및 견적 준비해 두었으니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신 후 출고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현재 캐딜락 XT4의 프로모션은 없습니다. 따라서 차량가 전액인 5,531만원을 주고 차량을 구매하셔야 하는데요. 하지만 저희 월드오토에서는 비공식 할인 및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번엔 캐딜락 XT4 차량 월 리스료 산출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견적 조건은 소비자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자동차세 미포함, 리스기간 60개월, 주행거리는 2만 킬로, 잔존가치는 최대 설정이고요. 보증금 또는 선납금 30%를 적용해서 산출했습니다. 캐딜락 XT4 차량 최종 가격 5,531만원에서 보증금 30% 적용 시 월 납입료 79만 8,500원, 선납금 30% 적용 시 월 납입료 54만 8,300원입니다. 저희 월드오토에서는 확보된 재고 내에서 자체적인 할인 혜택 적용해드리고 있으며 현재 검정의 검정 시트, 검정의 라이트 위트 시트 차량 확보되어 있으며 영상 속 번호로 연락 주신다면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